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 법은 우리 곁에 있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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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왜 형님 지금 한창 겨울바람 맞으면 산책 중인데 또 무슨 일이고 아우야? 어?
아, 형, 저 급해요.
맨날 급하노 똥 마렵나?
저희 엄마가 지역주택조합인가? 그거 가입했거든요?
음.
근데 그거 이제 나오고 싶다고 계약을 파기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지역주택조합이 뭔지 설명을 해줄게. 사람들이 왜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을 하느냐, 솔깃하냐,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기 집을 갖고 싶어해. 근데 두 번째, 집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노? 내가 돈 모아가지고 지어진 아파트를 사거나 아니면 청약을 받아야 되는 청약. 근데 그게 대부분 알다시피 그게 당첨이 너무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역주택조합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 왜? 이거는 청약 통장이 필요 없어. 그냥 내가 조합원에 가입만 하면 된단 말이야. 청약이 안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이런 거에 솔깃할 수밖에 없어. 두 번째로 뭐가 있냐면 보통 아파트 분양가보다 한 일, 이십 퍼센트 싸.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지. 입장에서는 싸기도 하지, 그 다음에 청약 통장 없어도 되지. 이러니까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거기다가 보통 이런 데 가게 되면 좋은 물건 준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뭐 로얄층 준다고 이렇게 막 광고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걸 딱 듣는 순간 솔깃할 수밖에 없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가 있냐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특정 부지를 사가지고 거기다 아파트를 짓는 거야. 그러면 이 부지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근데 부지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내가 매입을 해야 돼. 매입을 해야지 나머지 오 퍼센트인 사람들한테 나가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거는 쉽지가 않아. 기본적으로 이게 사업성 자체가 만만치가 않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는 잘 알아보고 웬만하면 가입을 안 하고 계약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아.
진짜 이제 앞으로는 꼼꼼하게 살펴봐야겠어요. 근데 형, 이거 탈퇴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두 가지의 경우에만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고 보면 된다. 첫 번째, 계약을 잘못한 거야. 내가 속았어. 동호수도 지정해 준다고 하고 중도금 다 무이자로 대출해 줍니다 하고 어마어마한 수익이 보장된다. 이런 식으로 막 광고를 엄청나게 때리는 거야. 그런데 막상 알고 보니까 완전 두메 산골에 뭐 아무것도 없어. 이런 경우에는 계약을 파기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있는 게 두 번째 그거다. 채무 불이행. 계약을 했는데 상대방이 지켜야 될 약속을 안 지키는 거야. 꼭대기에 정말 view가 좋은데 그런 데를 해준다고 했는데 안 해준다든지, 중도금 대출이 나올 줄 알고 나는 준비하고 있었는데 대출도 안 나와. 그런 식으로 조합원 가입계약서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이 하나도 안 지켜진다. 그럴 경우에는 계약을 파기할 수 있어. 또 무엇보다 뭐가 있냐면 계약서를 또 꼼꼼하게 안 살펴보고 제대로 안 봐. 가입 계약 내용 자체가 가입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 예를 들어 가지고 중도금 대출 해준다고 했는데 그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 가입 계약서는 없어. 그러면 아무리 내가 백날 해주기로 했지 않냐고 이렇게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야.
아, 형, 형 말 듣고 지금 빨리 엄마한테 가서 계약서 좀 확인해 봐야겠어요.
그래, 아우, 여하튼 그 어머니한테 빨리 전화해가지고 계약서 빨리 형님한테 빨리 갖고 와. 형님한테 봐줄 테니까. 알겠지? 어? 어머니 말 들으니까 형님 머리가 아파가지고 형님 머리 좀 식히고 올게. 간다. 법은 우리를 지켜줘요. 법은.